견딜 수 있겠냐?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 <laughs> 쉽게 한다니까. 야, 동일이가 오늘 그거 서버 이전 브리핑 해준다 그랬는데.
지금 서버를 <clears throat> 불러드릴게요, 형님.
서버 이전 준비해야 돼.
일단은 저기 그 해킬 캐릭이랑 아툰에 있던 다크 메인 그 디오 캐릭 있잖아요. 지금 듀크로 갔어요. 그래서 듀크에 있던,
듀크 서버 다크 있는데?
예, 근데 듀크에서 이제 귀신하고 다크가 싸우고 있었는데 귀신 형들이 다 지금 딴 데로 서버 이전 했거든요.
귀신하고 다크랑 싸우고 있었는데 귀신이 서버 이전을 갖고 해킬이 오는 순간
네, 근데 지금 사실상 그 듀크는 저희가 가게 되면 해킬 캐릭이랑 저기 디오 캐릭 빼고는 다 그냥 요즘에 그 성패 나와서 리스하던지 안 나올 거예요. 그나마 형님 지금 가만 봤는데 케레니스 말고는 없어요.
NT 퍼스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대장 충성 7 하트.
케레니스엔 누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형이야, 왁구, 개, 그리고 기존에 깡 쪽에 있던 인원 절반이 그 형이양가 글로 합류하면서 거기 한 4개 팀 정도 있거든요.
거기는 이전권을 썼어?
안 썼죠.
가면은 도망가면
근데 문제는 형님 저쪽이요. 이전을 갈 데가 없어요, 서로. 다 먹고 있어서 서로.
왜 이전을 갈 데가 없어?
다 먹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약간 우호 또는 구레드가 원래 서버 많이 먹고 있었잖아요, 형님. 근데 지금 서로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갈 만한 서버가.
아, 야, 이거 서버 이전 지금 가긴 가야 되는데. 아니, 우리 내 캐릭 이전해가지고 솔직히 우리가 뭐 공성을 먹겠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보스를 먹겠다고 하는 것도 아니거든. 이거는 맞잖아.
그죠.
그냥 싸우겠다고 그러다가 막 어쩌다 보스 막 뱀파 하나 뺏어 먹으면 정신승리하러 가는 건데.
캐레에 한 250명 있어요, 형님.
205 캐릭 250명 있다고? 야, 그러면 우리 4명 때문에 어디 안 가겠지?
형이야, 왁구, 개팀.
동일아, 탱아, 이렇게 하자. 보험을 들고 가야 돼.
네.
우리가 4캐릭이나 아까 전에 말한 6캐릭 정도만 가. 250명 있다 그랬지?
네.
6캐릭 정도만 가. 그리고 마지막 서버 이전 전까지 서버 이전하면 여포 형이 쫓아가는 거야. 어?
아, 듀크에서
그거를 여포 형한테 약속을 받으면 걔네 우리 때문에 서버 이전 못 찍겠지?
화이트.
아, 씨발, 도망갈까봐 세상 무섭다. 진짜로. 어? 그러면 우리는 정확하게 6명이 누구누구야?
골든, 동일, 똘끼, 상큼, 거봉, 거봉이 그 머슬형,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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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쿠거쿤 맞나? 지크 형인가 쿠거쿤. 법사 아무튼 2명 추가해.
그 메스법사 3명이에요. 메스법사 3명.
메스 법사 3명.
아, 그러면 아니, 내가 걱정하는 건 이거야. 골든이한테 진영전 한 번씩만 양보해달라.
아니 원래 우리가 이거였거든. 우리가 기다리는 거는 적혈분들 중에 서버 이전권 한 명만 써라 이거였어. 한 팀만. 그리고 그 팀을 쫓아가자였어. 아니 요즘은 씨발 우리가 어디 간다 그러면 솔직히 냉정하게 우리가 무슨 찍어 누르러 가는 것도 아니고 족밥들 우리가 인원도 조금만 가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협박이 들어와. 서버 이전한다 그러면 너네 오기만 해봐 이 개새끼야, 죽여버릴 게가 아니라 오기만 해봐 리세 들어간다. <laughs> 씨발, 이게 왜 그렇게 됐는지. 이게 맞는 거야? 야 니네 올 거야? 리세 들어간다. 하트. 야 상식적으로다가 명분이 있고 뭐 사정이 있어야 나가지. 그냥 이기면 못 나가.
오늘도 성태씨의 다이아는 매우 초라해 보인다. 아마도 충전할 돈이 더 없는 것 같다.
초라하니? 10만 다이아면 250만 원이거든? 왜 초라해?
다이아 얘기에 발작하는 성태씨는 여전하다. 과연 언제쯤 발작하지 않을까?
형님, 제가 지금 서버를 다 확인을 했거든요. 정보를 듣고. 캐레는 해봐야 한 150명이고요. 듀크가 322명이에요. 근데 듀크의 해킬 디오 말고도 그 항상 집에 썰자 오는 메인 한 파티 있죠. 신화.
아 거기도 있어?
그 메인 한 파티가 듀크 5서브에 다 있어요.
듀크를 가는 게 맞네 그러면.
네, 맞아요, 형님.
듀크를 가자.
아니 형님, 아니 어차피 저분들 이전권 없는데 왜 다 혈탈하셨지?
형님, 로필 형님 고맙습니다. 또?
제가 10분 전까지만 해도 방송에서 보고 있을 때 혈가입이 다 돼 있었거든요. 근데 방금 형님하고 얘기 나누니까 여기 다크분들 싹 다 혈탈했네? 아니 왜 혈탈을 하셨지 전부 다? 그 5분 사이에?
형님, 스샷 한번 보내드릴게요, 형님.
다크 개수작 부리는 거임 저러고 안 나감 키읔키읔.
형님, 지금 제가 보내드린 게 옷섭이에요, 형님.
뭐야 혈이 없잖아.
방금 있었어요 형님. 저 방송에서 서버 구경하는데 5분 전까지만 해도 있었어요.
아니 이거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듀크 서버 1서부터 10서까지 다 탈했다는데?
네, 탈했어요.
네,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다 탈했어요. 싹 다 탈퇴했어요. 전체 싹 다.
야 뭐 그렇게 잔압이 잘 되냐 저기는?
5명 갔다고 300명이 다 이전 가면은 뭐 저쪽 싹 손해 아닙니까? 거기서 또 따라가는 거?
아이 됐어. 우리 추격조가 더 세니까 가자. 씨발 야 이런 거에 이거는 가는 게 맞지 형들. 나가면 게이드. 그래 정신승리하자 우리도. 진짜 듀크 서버 혈탈한 거 존나 웃기다. 진짜 형들 궁금한데 듀크 다크 형들 우리가 가면 진짜 다 이전 갈까? 난 안 갈 거라고 보거든. 우리 6명 때문에 가는 거는 이 6명 때문에 피하면 어디 가도 싸움 안 하겠다는 거거든.
안 갈 것 같아 나는. 뭐 가면은 뭐 어쩔 수 없고 우린 개꿀이니까. 태가 접속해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